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고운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손뼉치며 찬양해, 춤을 추며 찬양합시다. 넘치는 주의 사랑 모두 함께 찬양해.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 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겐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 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겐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나 이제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 내 삶을 환하게 비추시네. 더러운 내 상처받은 마음 하나님 깨끗이 회복시키시네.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 기도할 때 아픈 몸 깨끗이 고치시네.
우리 서로 서로 기도할 때 하나님 주시는 건강한 은혜 가득 가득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 믿어요 구해요 외쳐요. 오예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 믿어요 구해요 외쳐요. 가정에도 교회에도 신유의 은혜 넘치리. 가정에도 교회에도 가득 가득 넘치리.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 믿어요 구해요 외쳐요. 오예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 믿어요 구해요 외쳐요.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 믿어요 구해요 외쳐요. 오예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 믿어요 구해요 외쳐요. Holy Holy Spirit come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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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와요. Holy Holy Spirit come 흘러 흘러 충만하게 나를 찾아오신 주님, 나를 도와주신 주님, 홀로 두지 않으시고 항상 함께 하신다네. 어두움아 물러가라, 두려움아 떠나가라. 성령님이 함께하는 나는 성결한 어린이. 예! Holy Holy Spirit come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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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와요. Holy Holy Spirit come 흘러 흘러 충만하게. Holy Holy Spirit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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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와요. Holy Holy Spirit 흘러 흘러 충만하게 나를 찾아오신 주님, 나를 도와주신 주님, 홀로 두지 않으시고 항상 함께 하신다네. 어두움아 물러가라, 두려움아 떠나가라. 성령님이 함께하는 나는 성결한 어린이. 예! Holy Holy Spirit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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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와요. Holy Holy Spirit 흘러 흘러 충만하게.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사명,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전하는 것. 내가 심긴 자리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사명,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전하는 것. 내가 심긴 자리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일주일의 생활을 지켜주시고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의 생활 동안 하나님의 마음을 속상하게 했던 행동들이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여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자, 서로 서로에게 샬롬 하고 큰 소리로 인사해 볼까요? 다시 한번 인사해요. 시작! 샬롬! 오늘 말씀 제목은요. 장터에 나간 포도원 주인은. 새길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포도원 주인은 마을 장터에서 누구를 찾고 있을까요? 바로 포도원 주인은 일꾼을 찾고 있어요. 오후 다섯 시에 왜 일꾼을 찾고 있을까요? 사실 포도원 주인은 이른 아침과 아침 아홉 시, 열두 시, 그리고 오후 세 시에도 일꾼을 찾아 자신의 포도원에서 일하게 했어요. 하루 품삯으로 일 데나리온도 약속했어요. 그런데 포도원 주인은 왜 또 마을 장터에 나갔을까요? 그것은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 주변에 살고 있는 가난한 사람들이 마음에 걸렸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하루를 일해야 가족들을 먹일 수 있었어요.
친구들, 포도원 주인은 장터에 있는 사람들 중 누구에게 일을 맡길까요? 그래요. 포도원 주인은 힘이 세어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저기 구석에 초라한 행색으로 힘없이 앉아있는 한 사람에게 말을 건넸어요. 왜 하루 종일 이곳에서 놀고 있나요? 노는 게 아니에요. 아침부터 일거리를 찾고 있는데 찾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도 저를 일꾼으로 써주지 않아요. 아, 놀고 있었던 게 아니라 하루 종일 일을 하려고 했지만 일을 찾지 못했던 거군요. 포도원 주인은 마음이 아팠어요. 포도원 주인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겼어요. 그래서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라고 했어요. 일을 마칠 시간이 한 시간밖에 남지 않았는데 말이에요. 저녁이 되자 일꾼들은 품삯을 받았어요. 그런데 친구들, 일꾼들 표정이 어떤가요? 그래요. 두 사람의 표정이 서로 달라요. 똑같이 받았는데 왜 다른 반응일까요? 똑같이 받은 게 억울한 모양이에요. 친구들, 왼쪽에 있는 일꾼은 이른 아침부터 포도원에 와서 일한 일꾼이에요. 그런데 가장 늦게 와서 일한 일꾼에게 하루 품삯을 주는 것을 보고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하루치 품삯을 주시다니요. 가난한 사람은 한 데나리온을 받고 무척 기뻐했어요. 친구들, 아침부터 일한 사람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그래요. 속으로 야호, 난 더 받겠구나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포도원 주인은 이른 아침부터 일한 일꾼에게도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주었어요. 너무하시네요. 아침부터 꼬박 일한 나에게도 저 사람과 똑같이 하루치 품삯을 주다니. 아침부터 일한 사람은 포도원 주인에게 불평했어요. 친구들, 포도원 주인은 무엇이라고 대답했을까요? 나중 온 사람에게도 똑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오. 저 사람도 당신과 같이 집에서 기다리는 아내와 아이들이 있으니 나는 똑같이 하루치 품삯을 주는 거요. 포도원 주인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긍휼한 마음을 가졌어요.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포도원 주인은 하루 한 데나리온씩 일할 품삯을 주기로 약속하고 일꾼들을 포도원에 아침 일찍 들여보냈어요. 포도원 주인이 보니까 오전 아홉 시에 장터에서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에게 품삯을 주겠다고 하면서 포도원에 들어오게 했죠. 오후 열두 시에, 오후 세 시에도 나가서 또 그와 같이 하고 오후 다섯 시에도 나가서 사람들을 모으고 포도원에 들어가게 했어요. 오후 여섯 시가 되죠. 다섯 시에 온 사람들에게 주인이 약속한 대로 한 데나리온씩 주었어요. 먼저 온 사람들은 자신들은 더 많이 받을 거라고 기대를 했죠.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주인은 똑같이 주는 거예요. 먼저 일했던 사람들은 따져 물었어요. 나중 온 사람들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어떻게 똑같습니까? 주인은 약속한 이야기를 다시 이야기했어요. 나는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약속했고 그 약속을 지킨 것이다. 내 것 가지고 내 뜻대로 한 것인데 나는 선하게 대하는데 왜 너는 그것을 악하게 보느냐? 오늘의 말씀 속에 포도원 주인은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약속했죠. 이것은 포도원 주인의 권한이에요. 품꾼들이 일하면서 일한 노동의 대가를 정한 것이 아니에요. 포도원의 일은 힘들기도 했고 덥고 어렵기도 했지만 포도원 주인의 품삯의 가치는 일꾼들의 기준과는 다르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한 데나리온은 일한 시간의 길이로 받은 것이 아니에요. 더위를 이겨서 준 것이 아니에요. 무거운 짐을 나르기에 준 것이 아니에요. 포도원 주인의 기준은 그 주인에게만 있었어요. 무엇을 주느냐는 것은 주인의 결정에 따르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세요. 구원을 주시기 위해 우리를 부르시죠. 어떤 사람은 엄마 뱃속에서부터 하나님을 예배하기도 했고, 어떤 사람은 초등학교에서 하나님을 만나기도 했고요. 어떤 사람은 꼬부랑 어르신이 되어서 만나기도 해요. 하나님의 구원의 가치는 뱃속에서 만났거나 꼬부랑 어르신이 되어 만났어도 변함이 없어요. 어쩌면요, 우리는 한 시간에 팔천칠백오십 원 하는 아르바이트 최저시급이 우리의 가치가 되어서 여덟 시간 일한 것을 우리의 기준으로 계산하고 사는 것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을 이해 못하기도 하죠. 하나님의 계산법에 우리가 맞춰야 해요.
하나님의 계산법은 포도원 주인처럼 하나님께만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선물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주어지는 거예요. 공부를 잘하려면 노력해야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가 노력해서 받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선물은 하나님이 주셔야만 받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미 받았죠? 어? 뭐 받았을까? 예수님이란 선물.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구원이란 선물을 이미 받았네요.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은 우리의 능력으로 받지 못해요. 바로 우리가 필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되었죠. 이것이 이 사랑이 긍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긍휼이 우리에게 있었어요. 우리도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길 축복해요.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포도원 주인을 말씀을 통해 보았어요. 포도원 주인이 품었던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도 주세요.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누고 베풀 수 있는 넉넉한 사람들이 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